프로축구 전남드래곤즈가 창단 이후 처음으로 2부 리그로 떨어졌는데요. 요즘 베트남에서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 박항서 감독이 전남 드래곤즈를 지휘하고 있던 10년 전 이맘때 성적은 어땠을까요? 2009년 한윤지 기자의 취재 영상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용광로 축구를 보여주겠다던 박항서호. 하지만 국가대표 김치우의 공백과 선수들의 잦은 부상으로 부진을 면치 못했습니다. 14개 팀 가운데 9위. 오히려 저조한 성적은 박 감독을 자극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올 시즌 가장 큰 변화로 주전 선수들의 평균 나이가 24살로 대폭 젊어졌습니다. 그만큼 기동력을 보충했습니다.
그래서 뭐 작년보다는 선수층이 좀 특출한 선수는 없더라도 선수층이 좀 두터워졌다는 게 좀 희망적입니다.
여기에는 청소년 국가대표 출신의 19살 윤석영 선수가 있습니다. 우선 지명으로 전남에 들어올 만큼 검증된 신인으로 각오도 남다릅니다.
6강에 올라갈 수 있게 팀의 일원으로서 보탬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신인왕도 목표고요.
이들 젊은 선수를 이끌 조직력은 새로 영입된 안효연과 김영철 등 노련한 선배들의 몫입니다. 신구의 조화를 꾀했습니다. 염동균 선수를 중심으로 새롭게 전열을 갖춘 전남 드래곤즈의 올해 목표는 6강 플레이오프 진출과 FA컵 우승입니다.
FA컵을 2연패를 했었는데 그걸 작년에 달성하지 못해가지고 아쉬운 부분이 많았는데 올해는 꼭 FA컵 우승할 수 있도록 선수들 전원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중국 쿤밍에서 전지훈련을 마치고 오는 28일에는 전북과 더비 매치를 통해 전술의 완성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한층 젊어진 선수들로 기동력과 조직력을 앞세운 박항서호. 다음 달 FC 서울과의 개막전을 시작으로 올 시즌 제대로 된 용광로 축구를 보여주겠다는 각오입니다. MBC 뉴스 한윤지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2009년 전남 드래곤즈는 첫 경기 이후 연승 행진을 펼치며 K리그 전체 4위에 올랐습니다. 전남 드래곤즈가 다시 한번 힘찬 도약 끝에 반등에 성공하길 바랍니다.